네, 필수예제 6번입니다. 이제 2차식이나 3차식으로 나누는 경우입니다. 자, 일단 전제 조건을 이렇게 보통 식을 하나씩 주죠. X 플러스 1로 또는 x 마이너스 1 이런 1차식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각각 3하고 마이너스 1이라 그랬으니까 일단 x 마이너스 1로 나눴다라는 거는 f 마이너스 1의 값을 준 거예요. 자, 이게 0이 된 x값 그걸 집어넣은 경우니까 이게 그러니까 3이 나왔다는 소리고, 그 다음에 마이너스 1, 아, 이거구나. 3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말하는 거니까 f3이죠. 그죠? f3의 값이 마이너스 1입니다. 이 소리예요. 자, 그러면 우리가 이제 요 fx 요 놈을 지금 몇 차식으로 나누고 있죠? 2차식으로 나누고 있습니다. X 플러스 1, x 마이너스 3. 자, 그때의 몫을 우리가 qx라고 했다면 나머지는 1차식으로 두시면 됩니다. 한 차수 낮은 거요. Ax 플러스 b라 그럴게. 자, 그래서 여기에 이제 a하고 <clears throat> b를 찾을 건데 우리가 미리 알고 있는 내용 있잖아. 그죠? 이 내용을 그대로 집어넣어 볼 거야. 자, f 뭡니까? 마이너스 1 하면 요거 다 날라간다. 그죠? 그래서 여기도 마이너스 1을 집어넣어야 되니까 마이너스 a 플러스 b가 되고 그게 얼마라고요? 3이라고 했네. 그죠? 자, 그 다음에 또 알고 있는 게 f3의 값을 알고 있잖아요. f3. 그래서 f3 하면 또 이 부분이 0 되니까 날라가고 는 3a 플러스 b입니다. 자, 얘가 마이너스 1이죠. 자, 이거 갖고 우리가 연립해서 풀 겁니다. 자, 빼면 b가 소거되네. 그죠? 그래서 마이너스 4a가 4가 되어서 a 값은 마이너스 1이고요. A가 마이너스 1이면 이게 플러스 1 되겠죠. 그죠? 그래서 b는 2가 된다. 그죠? 그래서 나머지가 뭐냐라고 물어봤으니까 이 a가 지금 x의 계수였거든요. 그래서 나머지는 마이너스 x 플러스 2입니다. 라고 이제 답을 적으셔야 되겠죠. 그죠? 이렇게 됩니다.